오, 분킥.
오, 킥력이 좋으신데?
전체적으로 그래, 분위기는 뭐 좋다고 하시니까 뭐 그거는 그렇다 쳐.
음,
근데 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사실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또 칭찬도 해드려야 되고 또 채찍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음, 음,
근데 사실상 지금 좋은 점이 보이진 않아요.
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세 번째 제보 영상이 찾아왔습니다. 자, 일단 팀명은 FC 굿.
또
우측 지금 주황색 유니폼이 이제 저희 의뢰한 팀 굿 FC 같거든요.
구장이 작네요.
네.
그럼 뭐 우리가 지금 라인이 높은지 그런 것들이 사실 이게 구장이 너무 작으면 그게 안 되거든 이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전방 압박을 하는데 지금 구장이 작다 보니까 이런 그 문제점들이 별로 안 나타나.
음, 음,
이게 이 선수들이 만약 구장이 크면 많이 벌어져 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음, 음,
그러면 이제 여기 공간들이 좀 많이 빈단 말이지.
음,
근데 지금은 이게 좁으니까 그냥 자기들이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어느 정도 그냥 자리가 이제 배치가 되는 거야.
음, 음,
이제 전방 압박을 시도를 해요.
음,
그리고 중원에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붙는 것도 물론 뭐 결론적으로는 나쁜 선택이 됐어요.
음,
왜?
음,
이 옆에 왼쪽에 우리 편 동료가 경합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었고, 이 선수가 프리로 볼을 못 잡게 한 이 정도 있다가 볼이 들어올 때 좀 약간 접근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좋은 패스를 막아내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선택이었을 것 같은데, 어설픈 압박을 통해서 이제 한 번에 상대가 이제 논스톱으로 돌려놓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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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켜볼게요. 그러면서 바로 풀백과 센터백 사이로 이렇게 침투 패스를 이제 내주게 됩니다.
사이키를. 아, 오, 위험한데.
그러면서 슈팅까지!
와우.
아, 결국에 이게 한 방 넘어와가지고 실점을 했어요. 그죠?
와.
사실 지금 포백도 그렇고 라이트백도 그렇고 포지션상으로는 크게 잘못한 게 없어, 사실상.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중원 싸움에서 손쉽게 스루 패스가 들어가는 것부터 이제 잘못인 거야.
음,
이 좁은 데서 이게 빠져나온다?
어,
구장이 좀 작지만 미드필더 딱 삼각 대형이 어때요?
음,
굉장히 작죠.
좋아. 음, 어,
그러니까 좋은데 작아. 균형이 벌써 이런 데로 만약에 볼이 우리가 연결이 된다, 이쪽 공간으로.
음,
지금 결국에 여기서 이쪽으로 연결이 됐잖아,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여기 문제점이 생기는 거야.
음,
여기에. 일단은 1차적으로는 수비형 미드필더의 약간 판단 미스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 라이트백의 그런 슈팅 방어, 그 다음에가 이제 키퍼의 keeping 미스.
음, 음. Keeping 미스.
그렇게 이제 따질 수 있죠.
아,
또 이거 뒷방 이거
오, 오!
아하.
아하.
그냥 한 방에 갔거든요, 이거?
한 방에 갖고 센터백들은 뭐하죠? 같이 돌아뛸 생각을 해야지.
아.
지금 딱 포지셔닝 보니까 서는 거는 일단 4-3-3으로 잘 서. 근데 지금 봐봐. 카운터 두 방에 두 골 먹었잖아.
아, 그러네.
전방 압박을 방향성으로 잡으면 이 팀은 계속해서 실패할 확률이 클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일단은 팀이 살아남으려면은 전방 압박보다는 내려서서 1차적으로.
내려서서 수비를 해야 돼요. 우리가 전방 압박을 잘하는 팀이 아니란 말이야.
음. 음.
자, 원톱 달려들었어요. 그죠?
음.
이렇게 될 때 어떻게? 이 선수들 뭐 하는 거야? 볼에 가장 가까운 이 선수 하나, 그래도 그나마 좀 준비하는 동작.
아, 그치. 기마 자세. 아.
나머지 선수들 보세요.
어.
준비하는 동작 한 명도 안 해. 근데 무슨 전방 압박이냐고 이게.
음. 아.
벌써 이쪽으로 달려들 생각을 해야지.
음. 팀에서 전방 압박을 이제 모티브를 잡았으면은 전방 압박을 전체가 다 해야 된다라는.
그쵸? 이 공간 보세요. 여기 볼 들어가면 이제 그때 한 명 또 올 거야. 볼 넘어갔죠?
음.
자, 이제 한 명 또 달려들어요.
음.
그치? 어설프게 달려들고 또 손쉽게 풀어나오고.
어.
그러고 나와서 또 한 명 뛰어가죠.
저 왼쪽 윙어인데 저분이.
네, 뛰어가. 야, 걷고 있어.
음.
걷고 있어.
음.
그나마 좀 준비.
음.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나 혼자 압박.
그러니까 1대1로 압박했다가 접촉을 안 해주니까 이제 상대가 우리 편이 운동 능력이 좋아도 이 상대 선수가 이렇게 뭐 접촉을 해줘야 돼.
어.
이렇게 자꾸.
음.
그냥 볼만 보고 따라다닌단 말이야.
음. 음.
봐봐. 두 명은 볼에 대해서 조금 접근을 해요.
음.
이 선수들 봐. 여기도 마찬가지고 볼 쪽으로.
음.
그러면 이 선수가 볼 조금 차면 어떻게? 여기 나오는 거 이렇게 탁 주고 돌아뛴단 말이야. 이렇게.
음.
여기 받으면 어떻게? 이런 선수들 뛰면 이런 데다가 이제 패스 시도를 하겠죠.
그치. 패스 몇 방에.
상대가 볼을 조금 찬다면.
음.
그러고 지금 상태가 되면 이런 선수들이 이런데 이런 길들을 막을 생각을 하고 가야 돼요.
음.
잘라 먹으면은 이거 찬스잖아.
그치.
여기는 이제 수비형이 이제 바짝 붙어야 되고.
음.
오씨, 봐봐.
<laughs> 야, 잠깐만.
근데 가가지고 도전 안 하잖아. 다리 안 뻗어. 앞에까지만 열심히 가.
아, 거기서 멈춰주는구나.
왜 멈춰주자니까?
아.
다리 뻗어서 붙어줘야지. 저게 같은 레벨이면 막 달려들었을 때 긴장을 하는데 상대가 볼을 조금 지킬 줄 알면 크게 위협감을 느끼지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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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찬스, 좋은 찬스다.
아하, 원톱 공격수.
아, 지금도 이거 원톱 공격수가 지금 볼을 또 잃어버리는 거죠.
예. 원톱 공격수가 공격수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 팀에서.
아, 어.
지금 패스 미스가.
이러고 나서 이제, 아, 수비수들은 열심히 뛰네. 아, 좋아요.
그러게.
백커스 좋아요.
그래도 포백은 다 왔어요, 지금.
아, 그래? 지금도 보세요. 이 수비수들을 이 라인 봐. 지금 여기 열렸잖아. 이 사람 붙지 않았잖아.
어. 어.
근데 밀고 나오는 거 보세요.
어.
자, 상대 미드필더 잡았죠? 봐봐. 라인 밀고 올라오는 거 봐봐.
아, 그네.
저 미드필더들이 볼을 조금 찰 줄 안다. 상대가 이선 침투를 조금 할 줄 안다.
어.
그러면은 이게 치명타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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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때리나요? 나
와, 좋다.
마무리 연결.
이거 어땠나요? 지금 이 윙백이 쳐놓고 타이밍 좋게.
괜찮았어. 포드가 뺏기는 듯 했으나 연결했죠.
아, 좋네요.
그죠? 포드가 연결을 하니까 이런 찬스가 나는 거야.
포드가 지키니까. 확실히.
그쵸. 오, 씨.
기술이 있는데? 독수리 슛?
와, 뭐야, 씨.
와. 발재간이. 지금
사이드로 왜 안 뿌려주나 했는데,
그러게. 안 뿌릴만 했네요.
예. 와, 씨.
오.
와. 지금 같은 경우도 봐봐. 잘 커팅, 잘 줬어.
음.
이거 바로 주면 돼요, 논스톱. 이 한 번 잡는 이 터치 때문에 미스가 나오는 거야. 타이밍이 끊긴단 말이야. 여기서 바로 줘야 돼, 지금 타이밍에서.
음.
잡고 주잖아.
음.
잡을 때, 줄 때 이 선수가 붙는다니까, 이렇게. 자, 커팅했어요, 그죠?
네.
줬어?
어.
뛰었어? 바로 줘야지. 잡고 주니까 어떻게?
아.
금방 붙는 거야, 이렇게.
음.
뺏어냈어.
음.
바로 주면 되잖아. 저 터치를 왜 하냐고.
음.
바로 줘야 이 선수가 여유 있게 잡지.
어.
그렇지. 지금 좀 저렇게 계속 동료를 이용해서 바로바로 줘야 돼.
아, 패스 받은 사람이 논스톱 친 것처럼.
오, 좋아요.
오!
오, 씨, 키퍼 뭐 약간 뭐 그냥 이렇게 먹는데?
오.
<laughs>
어.
아, 좋아요.
좋다. 이렇게 지금 하라는 거죠.
그렇지. 아, 또 이거 카운터 또 맞아요.
오.
지금 좋아요. 반대 비었거든요.
와. 그러게.
오!
야!
와, 이거는 상대가 물론 실점하지 않았지만은 공격의 그런 카운터가 굉장히 좋았어요.
와. 이거 너무 날카로운데 지금 상대가?
또 전방 압박인가요? 우리 편 이러고 있는데 뒤에서 그냥 가만히 이제 지켜보고 있긴 해요, 지금.
아. 음.
이럴 때 이런 선수들은 체크를 해야 돼요.
음.
지금도 봐봐. 센터백 봐봐.
어.
볼 쪽으로 미친 듯이 달려가는 게 아니고 좋은 공간으로 갈 생각을 해야지.
어.
반대로 공간을 막는다는 생각을 갖고 가야 돼요.
음. 그치.
수비수들은 일단. 그러면 크게 위험하지 않아.
어.
도전을 할 때는 어떻게 그만큼의 각오를 해야 돼요.
아.
그치. 이렇게 지금 내려와서 수비를 해야 돼요.
아, 지금 딱 이게 딱 알맞은, 아, 요렇게 이제 수비를 해보시면은 좋다라는 거죠.
그렇지. 네, 전방 압박 하지 마시고 지금 2대 0으로 이렇게 수비를 하면 돼요.
그리고 뒷공간 들어갈 곳이 없네요. 네. 뒷방을 맞은 일이 없어요, 일단. 그치. 내려서니까 확실히 뒷공간을 찰 곳이 없네. 이렇게 막으면은 손쉬워질 것 같거든요. 지금 딱 됐네요. 이렇게 막고 티키타카 티키타카 하면서 카운터 치고. 이렇게 예, 종료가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총평 어떻습니까?
자, 오늘 경기에서는 원톱 공격수가 조금 볼을 지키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본인한테 들어오는 볼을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능력치를 향상시켜야 전체적으로 팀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은 본인한테 볼이 패스가 들어오는 거는 적어도 2달 안에 몇 개까지는 지키는 거를 목표로 하십시오라고 만약에 간단하게 미션을 주신다면
저는 한 70% 정도만 해도 팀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70%. 아, 네.
그 다음에 빌드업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패턴이 어설픈 전방 압박을 하고 카운터 맞고 또 공격하다가 뺏기면 또 어설픈 전방 압박하고 카운터 맞고 이게 반복이 된단 말이죠. 그죠?
그쵸.
그거보다는 어설픈 그 전방 압박을 하지 마시고 내려와서 반대로 좋은 수비 위치를 일단은 갖추고 플레이를 하다가 뺏었을 때 우리 그 왼쪽 센터백 같은 경우는 롱킥 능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 아까 비거리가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면 상대도 또 하프라인까지 올라올 거란 말이죠.
아, 그쵸.
그 왼쪽 윙 야생마 같은 스타일 빠르잖아. 그 눈 맞으면 뒤에다 뛰는 거야.
아.
그렇게 해서 한 골, 두 골 넣고. 그럼 얼마나 좋아. 그게 재미없는 축구가 아니고 원래 축구가 승리를 하려면 수비 밸런스를 갖추고 조직력을 갖춰야 돼요.
아.
기본 베이스가. 그리고 우리 그 미드필더 중에 아까 그 득점하신 예, 그분이 약간 발기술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득점?
그런 빌드업을 할 때도 생각을 하고 해야 돼. 그 선수에게 자꾸 볼을 집중적으로 줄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센터백에서 롱킥 아니면 센터백에서 그 좋은 미드필더를 빨리 찾아서 볼을 보내고 원톱한테 볼이 들어갔을 때 원톱은 볼을 지켜주고 그러고 나서 다시 내주고 돌아뛰는 그런 플레이들을 좀 더 향상시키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켜주고. 아.
근데 이거를 보내주신 이 팀 같은 경우는 전방 압박이 좀 어렵다는 거지 전방 압박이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치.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고 <laughs> 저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아무튼 예, 그러면은 저 우리 FC 굿 건승하시고 부상 없이 예, 축구팀 오래오래 예, 운영되시기를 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과 같은 이제 제보 영상이라든지 저희 팀 전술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내용 더보기나 댓글 고정에 메일 주소를 남겨드렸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영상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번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